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요셉은 애굽의 형들에 의해서 종으로 팔려갔지만 노예로 그는 뼈 빠지게 고생을 했지만, 그러나 애굽 나라에서 총리가 되는, 국무총리가 되는 아주 입지전적인 인물이 되었습니다. 그는 특별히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7년 풍년 때를 잘 준비해서 7년 흉년을 대비함으로 애굽을 강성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백성들에게 애굽의 그 놀라운 힘을 경험하게 만들므로 애굽 왕이 요셉을 너무너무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가족 70명이 이렇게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이주해 왔을 때에 고센 땅이라는 좋은 땅을 불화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땅에서 점점 사람들이 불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요셉도 나이가 되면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이 죽고 난 뒤에 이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이 등장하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학대와 핍박을 엄청나게 당하게 됩니다. 자, 우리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을 알지 못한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자, 요셉을 알지 못한 새 왕이 등장했는데, 그러면 이 애굽을 다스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다스렸을까요? 자, 우리 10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나게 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나갈까 하노라 하고 그랬습니다. 자, 애굽의 왕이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어떤 지혜로운 나름대로의 애굽 왕이 그 신하들이 생각을 했느냐면, 두렵다. 왜 두렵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도 많는데 더 많게 된다면 전쟁이 일어나게 될 때, 그때 애굽의 대적들과 힘을 합해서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우리를 향해서 싸우게 될 것이다. 그러면 그들의 최종 목표가 뭐냐? 그들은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서 애굽을 탈출할 것이다. 그러니 그들로 하여금 그 대적들과 합세하지 못하도록, 애굽을 탈출하지 못하도록 그런 방법을 써야 되겠다고 애굽 왕과 신하들이 작전을 짜게 된 겁니다. 자, 이 내용을 알려면 역사적으로 이 당시의 애굽의 역사를 알아야 합니다. 애굽의 나라들 중에서 최초로 이 애굽 역사 중에 다른 민족이 애굽을 지배했던 역사가 있습니다. 그때가 바로 힉소스 왕조입니다. 힉소스라는 뜻은 다른 나라의 이방 민족이 왕이 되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그들은 1750년부터 1570년까지 약 150년 동안에 힉소스 왕조는 애굽의 원주민들 왕조들을 남쪽으로 밀어내고 그들이 애굽 본토를 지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될 수 있던 것도 애굽의 원주민들이 나라를 장악할 때가 아니라 그 북쪽에 있는 힉소스 이 이방 유목민족이 나라를 장악함으로써 이방인을 등용하게 되는 그 정책 때문에 요셉이 애굽의 국무총리가 될 수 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국무총리가 돼서 힉소스 왕조를 굉장히 번성시키게 되었죠. 그러다가 요셉이 죽고 점점 힉소스 왕조가 약해지자 애굽에 그 쫓겨났던 원주민들이 힘을 굴려서 17대 왕조를 만들게 되고, 그들이 점점 힘을 가진 18대 왕조 때는 그들이 드디어 힉소스 왕조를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때 힉소스 왕조를 무너뜨리던 그 강력한 힘을 가졌던 애굽의 왕이 바로 아멘호텝 1세 때나 혹은 그 다음이었던 투트모스 1세 때라고 추정을 합니다. 자, 바로 아멘호텝 1세나 투트모스 1세처럼 애굽의 원주민들이 다시 애굽 나라를 정복하고 회복해서 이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로운 왕조가 등장하게 된 겁니다. 그러자 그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전에 힉소스 왕조의 은혜를 입었고 그 은혜를 통해 고센 땅을 차지해서 번성하게 되었다. 언젠가 또 힉소스 왕조가 우리를 공격하게 되면 이 애굽의 본토 왕조들은 두려운 거예요. 그러면 또 그들이 힉소스 왕조를 중심으로 다시 공격해오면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 힘을 합쳐서 우리가 싸우게 되면 우리가 결국 또 나라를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이 18대 왕조들은 애굽 원주민들 외에는 모든 다른 이방민족은 노예로 다 삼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부려먹고 그들의 힘을 약화시키려고 한 것입니다. 마치 우리 좀 쉽게 생각하면 중국의 이 송나라가 이제 번성했다 망해질 때가 바로 이 몽골 있죠. 몽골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 송나라가 망하고 원나라가 세워졌잖아요. 그리고 중국 역사에 보면 또 마지막 왕조는 청나라입니다. 이건 여진족, 만주족이죠. 만주족이 나중에는 명나라를 무너뜨리고 그리고 청나라를 세운 것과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애굽 왕은 이 신하들은 무슨 생각을 하게 됐느냐면, 어쨌든 전쟁에 나가려고 하면, 그 전쟁에 싸우려고 하면 남자들인데, 이 남자들을 어쨌든 출생하지 못하도록, 어쨌든 남자들이 출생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들기 위해서 그들은 세 가지 학대 정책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 학대 정책이 심하고 점점 심해가지만, 그러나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더욱더 번성해지고 강해지는지를 생각해 보면서, 우리의 삶에도 지금 여러 가지 핍박 정도가 아니라 학대받는 정도처럼 경제적으로, 또 어떤 때는 우리의 나아가는 여러 가지 상황적으로, 그리고 사회적으로, 또 개인적으로, 신앙적으로 여러 가지 심한 학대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에 어떻게 이들이 이겨냈는가를 우리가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특별히 우리 다음 주간에는 우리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인데, 예수님께서 그 심한 십자가의 학대와 고난을 이기시고 부활로 승리하셨듯이 우리도 다시 한 번 더 그 어떤 신앙으로 이겨낼 것인가를 묵상해 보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강제 노동을 통한 출산 억제 정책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고자 한 것입니다. 자, 우리 11절과 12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 위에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 나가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여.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노예로 삼아서 애굽의 감독들이 그들로 하여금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는 노동을 시킵니다. 무거운 짐을 지어 괴롭게 하는 노동을 시키는데 그 노동이 뭐였냐면, 자, 애굽의 변방에 비돔이나 람셋, 이 국고성, 나라 국자 창고 고자, 나라의 큰 곡식을 저장하나 무기를 저장하는 큰 창고를 짓는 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동원하여서 일을 하게 한 것입니다.
자, 문제는 그런데 그들이 국고성을 짓는 것이 목적이기도 하지만 더 큰 목적은 뭐예요? 그들을 학대함으로써 그들이 고통과 어려움과 힘든 것을 통해서 출산을 억제하고자 하는 정책을 펼친 것입니다. 보십시오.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어떤 학대요? 그들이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는 그 강제 노동을 시키고 아주 엄한 노동을 시킨데도 불구하고 문제는요, 더욱 번성해지더라. 그렇게 힘들고 어려우면 자식들을 안 놓을 줄 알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자식들을 더 놓음으로써 이스라엘 백성이 더욱더 번성해서 퍼져나가더라는 거예요. 우리 지금 나라에서는 자녀들을 많이 놓으라고 하지만 부모님들은 자녀 많이 놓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요? 부모들이 살기도 빡빡하고 힘든데 자녀들을 많이 놓으면 그들을 어떻게 교육시키고 어떻게 먹여 살리고 어떻게 지금 이 취업이란 결혼도 힘든 시절에 그들이 앞길을 어떻게 열어주겠느냐. 그럴 바에는 그럼 자식을 좀 적게 놓고, 그죠? 하나나 둘만 놓자. 그런 것이 대부분의 생각이듯이 이스라엘 왕도 신하들도 그런 생각을 가진 거예요. 아주 무서운 아주 힘든 그런 노동을 시켜가지고, 아이고 우리도 힘든데 우리 자식 낳아가지고 이렇게 힘든 일을 시키면 안 된다. 자식 낳아봤자 이들은 우리보다 더 뼈빠지게 고생한다. 더 힘들게 고생한다. 앞길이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 자식 놓지 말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 강제 노동을 시키고 학대 노동을 시켰는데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한두 사람이 아니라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막 자식을 자꾸만 자꾸만 놓는 거예요. 풍덩풍덩 쑥쑥 낳는 거예요. 그러니 더욱 번성하여 막 퍼져나가니까 애굽 사람들이 이건 아닌데, 이건 아닌데, 자식을 적게 낳는데 이게 점점 더 많이 놓으니까 그들이 생각했던 시나리오대로 되지 않고 반전이 되고 역전되니까 더 불안해지는 거예요. 마치 상대로 하여금 막 계속 두드리 패는데 넘어지면 일어나고 넘어지면 일어나고 계속 그러니까 뭐요? 나중에 때리는 사람이 겁이 나고 두려운 것과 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러자 애굽 왕과 그 신하들은 더 강력한 노동정책을 씁니다. 자, 우리 13절 14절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를 엄하게 시켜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여 곧 헛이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킨 일이 못 엄하였더라 그랬어요. 엄하게 시켰다. 모두 엄했다 나옵니다. 이 엄했다는 말은 원문 뜻을 보면 절구통에다가 우리 곡식을 넣잖아요. 그러면 절구 공이로 막 때려서 뭐요? 가루를 만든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을 뭐요? 완전 가루로 만들고자 그들은 이전에 국고성을 세우는데 그게 동원했는데 이 정도가 안 되겠다. 완전히 그들의 몸에 가지고 있는 기를 다 빼야 되겠다 싶어서 이제는 어려운 노동으로 그들의 생활을 아예 가루로 만들기로 생활을 아주 막 완전히 넉다운 되도록 완전히 삶에 자들이 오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이제는 국고성을 세울 때 재료는 주었단 말이에요. 근데 아예 흙을 이기도록, 흙을 어디서 구해와 흙을 이겨서 이제 벽돌을 만들고 또 벽돌을 불에 구워서 이 모든 재료까지도 다 만들도록. 그 정도가 아닙니다. 거기에다가 또 뭐요? 여러 가지 농사일까지도 시켜먹는 거예요. 부려먹는 거예요. 그 시키는 일이 모두 엄하였더라. 완전히 파김치가 되도록, 완전히 그리 가루가 될 정도로 너무 힘들고 너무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복음을 만들려면요, 어때요? 따뜻한 데서 찬물 엮고 또 막 망치로 두드려 패잖아요. 두드리면 오히려 철이 부서지는 처럼 부서지지만 부서지지 않으면 그 안에 기포들이 없어지므로 망치를 계속하면서 더 강해지는 것처럼 그들이요 더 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많이 힘들고 많이 어려울지라도 그럴수록 우리 자녀들 많이 낳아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키고 하나님이 보살펴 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학대를 받고 어려움을 받아도 분명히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믿고 그들은 더욱더 번성해 갔어요. 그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그들은 더욱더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 붙들고 그리고 번성해 가게 되었어요. 그러자 자, 이제 애굽 왕이 점점 저들이 더 강해지자 두 번째 이 남아 이를 태어나지 못하는 정책을 만드는데, 그것은 바로 두 번째로 산파를 통해서 신생 남아를 살해하는 정책을 벌입니다. 산파를 통해서 신생 남아가 태어나면 바로 죽이라는 거죠. 우리 16절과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너희는 히브리 여인을 위하여 해산을 도울 때에 그 자리를 살펴서 아들이거든 그를 죽이고 딸이거든 살려두라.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그랬어요. 원래 이스라엘 백성이 히브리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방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부를 때 뭐라고요? 히브리 사람 이래 부릅니다. 자기들은 이스라엘이라고 불러요. 자, 산파가 뭐예요? 태어난 것을 돕는 사람이죠.
자, 그런데 히브리 산파에게, 십브라 부아에게 아마 두 사람만 산파가 있었겠어요? 아마 그 두 사람이 대표적인 산파였겠죠. 애굽 왕이 불러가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네가 아이가 딱 태어나거든 이게 남자인지 여자인지 바로 식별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니 남자아이 같은 뭐요? 바로 그 자리에서 죽여버려라. 그리고 여자아이거든 살려두라. 그런데 산파들이 누구를 두려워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려두었다는 거예요. 아마 이 산파들은 목숨을 내놨겠죠. 목숨을 걸었을 거예요. 왜요? 분명히 애굽 왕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식별을 못하면 될 건데 태어나면 바로 알잖아요. 그러니 남자 아이들이 태어나면 죽이랬는데, 그죠? 나중에는 살펴보면 남자들이 살았을 거 아니에요. 확인이 될 것 아니에요. 그러나 그 히브리 산파들이 어떻게 해서 그렇게 살리게 됐느냐? 그들은 애굽 왕의 명령보다도 뭐요? 하나님의 명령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들 이겨낸 줄 믿습니다. 두 가지 명령을 함께 지켜야 된다면, 하나님 명령과 애굽 왕의 명령을 지켜야 된다면, 그들은 애굽 왕보다도 하나님이 더 강하시다, 하나님이 더 두렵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을 지킴으로 남자 아기를 살려두었다는 거예요. 우리 살아가는 삶들이 분명히 힘들고 어렵지만 세상의 어떤 왕들 우리를 죽인다 할지라도, 우리를 숨통을 막으며 우리를 쪼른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의 명령을 더 두려워하고 그 명령을 지키고자 더 몸쓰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믿음들을 가지고 히브리 산파들이 그 고통을 이겨냈는데, 자, 애굽 왕이 확인하지 않겠습니까? 그들을 불러서 확인을 했어요. 자, 그러자 히브리 산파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19절 말씀. 자, 같이 읽어봅시다. 산파가 바로에게 대답하되 히브리 여인은 애굽 여인과 같지 아니하고 건장하여 산파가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해산하였더이다 하매. 여러분, 애굽 왕이 이 이야기를 듣고 이것이 거짓말이요, 이것이 사실이 아니요, 이것이 그들이 꾸며낸 말이라는 걸 왜 모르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여인들 중에 뭐 몇몇은 참 힘이 좋아가지고 그죠? 막 그죠? 쑥쑥 낳았다 쳐요. 그러나 모두가 다 그렇게 했어요? 모두가 다 그렇게 했어요? 틀림없이 몇 명은 그럴 수 있지만, 아니 갈 때마다 다 그렇게 놓겠습니까? 이거는 그들이 살기 위해서 꾸며낸 말이요, 거짓말이요, 그들이 포장한 말이라는 거 애굽 왕이 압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사실은 그들이 분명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답변임에도 불구하고 애굽 왕이 히브리 산파를 죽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보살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삶에도 분명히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고통이 있습니다. 견디기 힘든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면 세상의 누구도, 세상의 무엇도 우리를 넘어뜨리지 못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을 박혀 죽으셨지만, 그러나 이 세상의 누구도 예수를 부활하지 못하도록 만들 수 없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면 부활시키게 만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히브리 산파와 같은 그런 믿음, 그런 은혜, 그런 용기들이 이 땅에 필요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를 목을 조르고 우리를 힘들게 만들고 우리를 발붙일 없이 그렇게 고통스럽게 만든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보다도 세상의 영화보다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면 절대로 하나님은 우리를 망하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히브리 산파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어요? 오늘 20절과 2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 그 백성은 번성하고 매우 강해지니라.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할렐루야. 그 이유는 왜 애굽 왕이 산파들을 못 죽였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산파들에게 은혜를 베푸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편에 서면, 우리가 비록 죽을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힘들 것 같아도 하나님 편에 서면 하나님이 그 하나님 편에 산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이죠. 놀라운 사실은 이 히브리 산파를 통해서 그 백성들이 번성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플러스 뭐가 있어요? 매우 강해져 갔어요. 애굽 왕이 우리를, 민족을, 우리 백성을 점점 씨를 말리려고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은혜를 베푸신다. 히브리 산파를 봐라. 못 죽이잖아. 그걸 통해서 그들이 이제는 강해졌어요. 어떻게 해요? 매우 강해져 갔다는 거죠. 그들이 오히려 그 학대 가운데서도 오히려 기죽지 않고 오히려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좌절하지 않고 매우 강해져 간 거예요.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고 각오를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 나갈 때 죽었습니까? 야곱이 자식을 잃으면 잃을 것이라고 베냐민을 애굽에 보낼 때 자식을 잃었습니까? 우리에게 이 마지막 때에 이런 믿음과 이런 용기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잃으면 잃으리라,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를 가지고 우리 기도하고 하나님 편에 서면 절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게 만들지 않고 잃게 만들지 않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생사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린 줄 믿습니까?
하나님의 손에 달린 줄 믿습니까, 여러분? 믿는다면 하나님 편에 한번 서보자는 거죠. 끝까지 한번 서보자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러자 히브리 산파에게 어떤 역사를 베풀어 주셨어요? 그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했다. 이 경외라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해 주의 말씀에 순종했다는 말이죠. 그럴 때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에, 산파들의 집안에 뭘 하겠다고요? 흥왕하게 하신지라. 산파들만 흥왕하게 한 게 아니에요. 그들의 집안을 흥왕케 하셨어요. 그러니 히브리 산파뿐만 아니라 그 가족들까지도, 그 친척들까지도 죽게 만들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흥왕했는지는 성경에 자세히 나타나질 않아요. 그러나 틀림없이 그 자손들을 지켜주셨을 것이고, 그 집안을 지켜주실 것이고, 그 집안에 물질적으로 영적으로 잘 될 수 있는 그 복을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주의 편에 서는 자를 처음에는 죽는 같이 보여도 죽게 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죽은 같이 보여도 그걸 통해서 부활시키시고 다시 재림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부으신다는 거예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로, 이래도 안 되니까 애굽 왕이 정말 무시무시한 정책을 씁니다. 자, 세 번째 정책은 모든 백성에게 신생남아를 나일강에 투하라, 던져버리는 정책을 써요. 이건 인간으로 할 도리가 아니죠. 자, 우리 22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바로가 그의 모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들이 태어나거든 너희는 그를 나일강에 던지고 딸이어거든 살려두라 하였더라. 이제는 히브리 산파를 통해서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는 아이를 출생하는 일에 그 산모와 그 남편, 그 가족들에게 만약에 남자아이가 태어나거든 뭐요? 나일강에 던져버리라. 죽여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자아이 같으면 살려두라는 거죠. 자, 모든 백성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니 만약에 그 가족들 중에서 아버지 엄마는 살리고 싶은데 그 가운데 뭐 친척, 조카 또는 뭐 다른 사람이 고발해 보면 완전히 그는 목 날아가는 거예요. 그 집안은 망하는 거예요. 끝까지 왔어요. 끝까지 왔어요. 이럴 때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들죠. 하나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궁지에 몰렸는데, 이렇게 고통을 받는데, 이제 이렇게 아픔을 겪고 있는데 하나님 뭐 하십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서요. 우리 고통을 보시고 아신다면서요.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점에 반드시 하나님은 피할 길을 여시는 줄 믿습니다. 자, 출애굽기 2장 1절과 2절 그리고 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가운데 견딜 수 있을 때까지 지켜보시고 힘을 주셨지만 도저히 그들이 견딜 수 없을, 피할 길을 얻지 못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 오자 그때 하나님 뭐요? 모세를 출생하도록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석 달 동안 숨겼어요. 여러분, 아이가요 100일 전까지는 낮과 밤이 일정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배가 고프면, 그죠? 또 쉬하게 되면 울어요. 특별히 밤 되면요 그 소리가 얼마나 퍼져나가겠습니까? 그런데 석 달 동안 아기를 숨겼어요. 모세의 엄마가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지금 같으면 막 분유 타가지고 막 젖병 꼽아주면 되지만 그때는 엄마의 다 모유로 먹여야 되니 그 얼마나 일 자체도 힘들고 어려운 데다가 젖을 먹이는 그 작업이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럼에도 석 달 동안에 그저 버티고 버티는데 석 달이 지나자 이 100일이 가까워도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자 아기를 나일강에 버리는데 그냥 버리지 않고 갈대 상자에다가 아기를 담아서 그게 나일강에 이렇게 던집니다. 던질 때에 그때가 어느 때냐면 애굽 공주가 목욕한다는 걸 알고 그때 던집니다. 하나님은 기가 막힌 시나리오를 가지시고 그 애굽 공주가 딱 보니까 뭐예요? 이게 히브리 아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중국 아이하고 한국 아이 우리 보면 압니까 모릅니까? 여러분 모릅니까? 저는 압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래 보면 아, 저 중국 사람이야, 저 일본 사람이야, 저 한국 사람이야 알 수 있습니다. 물론 100% 못 맞출 때 있어요. 우리가 흑인들 보면 그 사람이 그 사람 같지만, 그죠? 우리가 보면 그렇지만 그 사람 보면 또 안단 말이죠. 자, 히브리 아이라는 걸 아는 거예요. 알면서 불구하고 이 아이를 죽이지 않습니다. 참 애굽의 공주의 양자가 되다 보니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세 이름 뜻이 뭐예요? 건져내었다 이 뜻이에요. 건져내었다. 그런데 이 모세는 물에서 건져내었지만 이름이 모세지만 하나님은 그 이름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해서 고통에서 건져내도록 준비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고통과 학대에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모세라는 건져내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일을 준비하시고 하나님 일을 계획하고 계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가 감당할 힘을 주시고 감당할 수 없을 때쯤은 반드시 피할 길을 여시고 피할 사람을 붙여주시고 피할 은혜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어떤 상황과 형편에서든지 간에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반드시 감당할 수 있는 은혜와 피할 수 있는 능력도 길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다음 주에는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입니다. 우리 함께 와서 기도하면서 예수님이 고난을 이기시고 부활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와 힘을 얻어서 다시 한번 더 이기고 승리하는, 그래서 심히 학대를 받았지만 학대 받을수록 더욱 번성해지고 매우 강해지고, 그리고 결국에는 애굽 사람의 시나리오와는 달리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그들이 그렇게 두려워했던 애굽을 탈출하게 되는, 그래서 70명이 가지고 나중에 200만이 넘는 사람으로 탈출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듯이 우리의 삶의 시나리오도 민족의 시나리오도 하나님이 그렇게 이루어 가실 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신